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 아파트 가격 정보입니다. 최근 사월에 거래된 아파트 중 이전 실거래가와 비교하여 하락폭이 가장 큰 아파트 세 개 단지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 시세 정보만을 전달해드리고자 만든 영상으로 절대 투자를 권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진접읍의 남양휴튼입니다. 남양주시 진접읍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삼 기 신도시 왕숙지구랑 인접해 있어 신도시가 들어서면 주변 인프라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지티엑스 비노선 및 구호선 연장 예타가 통과되어 교통호재로 인한 기대감도 많이 상승해 있습니다. 지하철 오남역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로 도보로 이십사 분, 버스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일곱 개 동 사백사십삼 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개별 난방으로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이칠 대 주차 가능합니다. 공급 면적 삼십오 평, 전용 면적 이십오 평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이며 실거래가를 보면 사월 팔일에 사억 사천삼백만 원으로 거래되어 이전 최고 실거래가 육억 오백만 원보다 일억 육천이백만 원 하락하여 하락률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호가를 보면 매매는 사억 삼천만 원이고 전세는 삼억, 월세는 오천만 원에 백십만 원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평내동의 평내마을 상록 데시앙입니다. 남양주시 평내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지하철 평내호평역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로 도보로 이십일 분, 버스로 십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아홉 개 동 육백오십칠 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 유월 십오일입니다. 개별 난방으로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삼일 대입니다. 공급 면적 삼십사 평, 전용 면적 이십오 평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이며 실거래가를 보면 사월 팔일에 사억 오백만 원으로 거래되어 이전 최고 실거래가 오억 육천오백만 원보다 일억 육천만 원 하락하여 하락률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호가를 보면 매매는 사억 이천만 원이고 전세는 이억 칠천만 원, 월세는 일억에 백십만 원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은 와부읍의 한강우성입니다. 남양주시 와부읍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지하철 도심역까지 거리는 삼백 미터로 도보로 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스무 개 동 천사백팔십팔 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개별 난방으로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영오 대입니다. 공급 면적 삼십오 평, 전용 면적 이십오 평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이며 실거래가를 보면 사월 십일일에 사억 원에 거래되어 이전 최고 실거래가 육억 이천만 원보다 이억 이천만 원 하락하여 하락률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호가를 보면 매매는 사억 천오백만 원이고 전세는 이억 구천만 원, 월세는 오천만 원에 백만 원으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의 아파트 가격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